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뭔지 몰라. 지금 10개가 이렇게 쫙 있어. 근데 이제 이 키 표시를 하면 바로 이제 게임이 나오면서 키도 동시에 나오니까, 잠깐만, 이걸 어떻게 이만큼 가리면 되나? 이렇게? 클릭 되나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일단 해볼게요. 자, 가봅시다. 키 여기는 안 보이겠지? 응. 자, 요렇게 철통 보안 해가지고 키를 한번 뭐야 이거? 아우씨, 너무 작다. 자, 한번 가봅시다. 스타트부터 요거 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상타, 극상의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극악의 확률로 나오는 최상타. 자, 가볼게요. 짠! 뭐야 이거? 아, 이거 게임 이름이야? 잠깐만. <laughs> 뭔 게임이지 이거? 일단은, 이게 그림이 안 바뀌네. 잠깐만요. 그림이 안 바뀌어. 키가 어차피 요 안쪽에 있으니까. 자, 두 번째 게임 가겠습니다. 이상한 게임이, 그래, 저 처음이니까 가봅시다. 자, 히트맨, 히트맨, 히트맨. 아, 이거 뭐야 이거? 조고너트? 조고너트? 잘 모르는 게임이네요. 잘 모르는 게임이에요. <laughs> 심상치 않네. 자, 세 번째 거 갈게요. 응? 응. 아, 이제 드디어 이름 아는 거 하나 나왔다. 아, 메탈슬러그. 메탈슬러그는 나 뭐 하나 갖고 있는데 그 X인지 뭔지 모르겠네. 일단은 드디어 세 번째 만에 이름을 아는 게임이 하나 나왔어요. 이름을 아는 게임이 하나 나왔고, 점점 좋아지고 있죠. 점점 좋아지고 있죠. 어우. 자, 네 번째 거 갑니다. 하나, 둘, 셋. 오니키라 데몬킬러? 모르겠어요. 난생 처음 들어봅니다. 그 다음에 자, 다섯 번째. 짠! 오, 데드 이펙트. 오! 오! 좋아요. 데드 이펙트. 이것도 저, 그 뭐지? 못 해본 게임이었는데, 아, 좋습니다. 하이라이트, 데드 이펙트 먹은 거는 요렇게. 아, 좋습니다. 중타 하나 나왔어요. 오! 느낌 좋습니다. 짠, 짠, 짠. 자, 다섯 개 깠는데, 여섯 번째 바로 갑니다. 짠! 뭐야 이건 또 Zombie Kill of the Week Ribbon?
아, 저 앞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이거. 저 번들 막 그런 데서 돌아다니면서 일단 어디서 본 것 같은 게임이에요 이거. 일단 본 것 같은 게임이고. 자, 일곱 번째 스타워즈. 아, 이게 있는 것 같은데 스타워즈. 스타워즈? 잽싸게 확인해 볼까? 그래도 이제 슬슬 이름을 아는 애들이 나오네. 게임이 좋습니다. 자, 여덟 번째 거 가시자. 아, 킹 오브 파이터. 아, 이거 얼마 전에 샀는데 이거. 아, 이제 산지 저번 설 세일 때 샀나? 언제 샀나? 12월 달에 연말 세일 때 샀나? 이거 샀나? 쌌나? 샀나? 어쨌든 샀는데, 어쨌든 중복. 아, 벌써 중복 야무지게 나오네요. 일단 중복 하나, 둘, 세 개. 이름 아는 게임 중에 중복 3개. 자, 2개 남았습니다. 가자! 콜리 트라이얼스? 난생 처음 보는 게임이고요. 자! 에일리언 스파이디? 난생 처음 보네요. 일단은 첫 번째에서 그래도 데드 이펙트 하나 나왔고, 이제 다른 게임들은 조금 제가 이제 지금 녹화하면서 이거, 자, 두 번째 갑니다. 이제 하나 나올 때가 됐는데, 이거 중타에서 끝나면 안 되는데, 이거. 자, 두 번째 미스테리 번들 10개 오픈해 보겠습니다. 티어 1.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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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것도 뭐야, 이거. 레터 퀘스트 그림 저니. 뭔가 리마스터드니까 좋은 거겠지? 이것도 난생 처음 보는 거예요. 좋습니다. 일단 리마스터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자, 두 번째 거 바로 갑시다. 5 Guardian of David? 이것도 모르겠어요. 오, 상태 안 좋은데? 잠깐만, 세 번째. 짠! The Walking Vegetable? 모르겠네요. 야채가 걸어다니는 거야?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다 갑시다. 아, 에이지 오브 데카 뭐시기 이거 저번에 번들로 샀던 건데 이거. <laughs> 아, 나왔고 중복. 자, 갑시다. 아, 이제 좋은 거 나올 때 됐단 말이야. 이러면 안 된다. 아, 염병? 잠깐만. 아, 그래도 아까랑 똑같은 건 아니네. 스타워즈 두 개가 나왔네요. 그지? 아까는 그냥 모시기 2에서 끝났잖아. 그지? 오케이. 아, 이거 상태 안 좋은데 이거. 잠깐 기다렸다 저녁에 까야 되나? 이게 딱 그 운때가 딱 맞아야지 이게 촥. 그렇지 않겠어? 그냥 아, 상태 안 좋은데. 자, 갑시다. 짠! 타임 리코일? 잘 모르겠네요.
짠! 아크샷? 아크샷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아크샷은 어디서 들어봤던 게임 같은데? 이게 뭐야 이거? VR 게임이야? VR, 그냥 인디 게임 같네요. 오케이. 아, 상태 너무 안 좋은데. 자, 가자! 하나 나와라. 아이씨, 드림브레이크 뭔지 모르겠네요. 짠! 몬스트럼. 몬스트럼은 많이 들어봤다. 몬스트럼 많이 들어봤어. 오, 가격대 괜찮아요. 2015년에 나온 거. 오, 매우 긍정적. 오, 나 없는 거다. DLC가 뭔데 이거? 아, 사운드 트랙이구나. 오호라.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타의 몬스트럼. 좋습니다. 아, 뭐야 이거. 정말 갓게임인 듯 합니다. 오, 오, 좋구만. 이름을 들어봤어 내가. 몬스트럼이라는 게임을. 몬스트럼. 자, 마지막 거. 아, 이거 히트맨 나올 가능성이 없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나오면 히트맨이 나오겠어? 짠! 피벗 파일럿? 난생 처음 보는 거고요. 자, 일단 이렇게 두 번째 상자깡까지 했는데 보자. 중복? 중복 2개? 허허. 어허. 어떤 분은 하나만에 나오고 두 개 까서 나왔다는데 히트맨이. 아, 역시 나는 재수 없나? 자, 일단 이렇게 됐고.